안녕하세요. 오늘도 토토피아를 찾아주셔서 감사드리며 구독과 좋아요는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 첫 번째 경기는 NC 대 SSG입니다. NC는 구창모가 선발로 나섭니다. 시즌 첫 등판에서 3이닝 4안타 무실점을 기록하며 인상적인 복귀전을 치렀습니다. 다만 안타를 많이 허용한 점에서 아직 전성기 9위와는 거리가 있어 보입니다. 전날 경기에서는 홈런 2개로 3점을 뽑아냈지만 안타가 3개에 그치며 타선이 심각하게 침묵했습니다. 불펜은 2.1이닝 1실점으로 최소한의 역할을 해냈습니다. SSG는 미치 화이트가 선발입니다. 시즌 9승 4패 평균 자책점 3.01을 기록 중이며 직전 삼성전에서 4.2이닝 4실점으로 부진했습니다. 최근 흔들리는 모습이 있지만 올 시즌 NC를 상대로는 13이닝 1실점으로 강세를 보였습니다. 전날 경기에서는 홈런 5개 포함 7득점을 기록하며 타선이 폭발했고 최정이 2홈런 3타점으로 팀 공격을 주도했습니다. 불펜도 3이닝 1실점으로 버티며 주력 자원들의 휴식을 확보했습니다. 종합적으로 보면 구창모는 긍정적인 복귀전을 치렀지만 이닝 소화가 불안 요소로 남아 있습니다. 반면 화이트는 최근 기복이 있으나 상대전에서 강점을 보여왔고 불펜과 타선의 힘도 SSG가 앞서 있습니다. 따라서 선발과 불펜에서 우세한 SSG 승리와 함께 투수전 양상 속 언더를 노려볼 수 있습니다. 두 번째 경기는 두산 대 키움입니다. 두산은 콜 어빈이 선발로 나섭니다. 시즌 7승 10패 평균 자책점 4.55를 기록 중이며 직전 LG전에서 4.1이닝 5실점으로 무너졌습니다. 잠실에서는 상대적으로 나은 투구를 보여주지만 최근 하락세와 타격 침체가 문제입니다. 전날 경기에서도 7안타 1득점에 그치며 후반 집중력이 전혀 나오지 않았고 불펜 역시 이영하의 부진이 이어지고 있는 점이 불안 요소입니다. 키움은 CC 메르세데스가 선발입니다. 시즌 2승 2패 평균 자책점 3.93을 기록 중이며 직전 NC전에서 5이닝 1실점 호투로 승리를 거두었습니다. 홈에서는 안정적이지만 원정 투구가 변수로 꼽힙니다. 다만 최근 기온이 떨어지며 컨디션 관리에 도움이 되고 있습니다. 전날 경기에서는 곽빈과 이영하를 공략해 4득점을 기록했고 원정 타선의 집중력도 여전히 돋보입니다. 불펜도 최근 무난히 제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종합적으로 보면 두산은 타격 부진과 불펜 불안이 겹쳐 반등이 쉽지 않아 보입니다. 반면 키움은 메르세데스의 안정감과 원정 타선의 집중력을 앞세워 우위를 점할 가능성이 높습니다. 선발 싸움에서 앞선 키움이 승리에 가까우며 다득점 가능성을 고려하면 오버까지 유력한 경기입니다. 세 번째 경기는 삼성 대 롯데입니다. 삼성은 아리엘 후라도가 선발로 나섭니다. 시즌 13승 8패 평균 자책점 2.62를 기록 중이며 직전 SSG전에서 7이닝 3실점으로 다소 아쉬웠지만 롯데 상대로는 홈에서 강점을 보이고 있습니다. 전날 경기에서는 디아즈의 결승 홈런을 앞세워 7득점을 올리며 후반 집중력을 과시했고 홈 타선의 흐름도 이어지고 있습니다. 다만 불펜이 4이닝 4실점으로 흔들린 부분은 여전히 최대 약점입니다.
롯데는 알렉 감보아가 선발입니다. 시즌 7승 6패 평균 자책점 2.80을 기록 중이나 직전 한화전에서 4이닝 8실점으로 무너졌습니다. 수비 도움 부족이 있었지만 최근 전체적인 투구 내용이 좋지 않고 원정 약점이 뚜렷한 것이 불안 요소입니다. 전날 경기에서 패하긴 했지만 삼성 불펜을 흔들며 5득점을 기록했고 타선은 중후반 집중력이 살아나고 있습니다. 그러나 불펜 역시 5이닝 5실점으로 무너진 점은 부담입니다. 종합적으로 보면 선발 싸움에서는 홈에서 강한 후라도가 원정 약점을 가진 감보아보다 확실히 앞서 있습니다. 불펜 모두 불안하지만 타선의 집중력과 홈 이점을 고려하면 삼성이 유리합니다. 결과적으로 삼성 승리와 오버를 예상할 수 있는 경기입니다. 네 번째 경기는 KT 대 LG입니다. KT는 패트릭 머피가 선발로 나섭니다. 시즌 2승 2패 평균 자책점 3.07을 기록 중이며 직전 LG전에서는 1.2이닝 무실점으로 호투했습니다. 최근 불펜으로 나서며 안정감을 보였고 충분한 휴식 이후라 5이닝 정도는 막아줄 수 있을 것으로 기대됩니다. 전날 경기에서는 LG 선발 손주영에게 고전했지만 후반 LG 불펜을 상대로 장진혁의 솔로 홈런 포함 6득점을 올리며 반등했습니다. 특히 8회 말 대거 4득점은 집중력을 보여줬습니다. 다만 불펜이 6이닝 8실점으로 무너졌고 박영현의 부진은 큰 아쉬움입니다. LG는 요니 치리노스가 선발입니다. 시즌 12승 4패 평균 자책점 3.40을 기록 중이며 직전 KT전에서 6이닝 3실점으로 호투했으나 7회 흔들리며 아쉬움을 남겼습니다. 날씨가 시원해지면서 구위가 살아나는 모습이라 이번 경기에서도 기대할 만합니다. 전날 경기에서는 KT 마운드를 완파하며 홈런 4개 포함 10득점을 올렸고 후반 집중력이 특히 돋보였습니다. 다만 불펜이 6.1이닝 5실점으로 흔들렸고 마무리 유영찬의 기복은 여전히 불안 요소입니다. 종합적으로 보면 선발 맞대결에서는 치리노스가 경험과 안정감에서 조금 더 앞섭니다. 불펜은 양팀 모두 불안하지만 LG 타선이 폭발적인 화력을 이어가는 중이라는 점에서 LG 쪽이 확실히 유리합니다. 결과적으로 LG 승리와 오버를 예상할 수 있는 경기입니다. 마지막 다섯 번째 경기는 기아 대 한화입니다. 기아는 김건국이 선발로 나섭니다. 시즌 2패 평균 자책점 6.44를 기록 중이며 8월 말 등판 이후 2군에 내려갔다가 다시 기회를 얻었습니다. 하지만 선발로서 이닝 소화력이 부족하고 사실상 4이닝 전후가 한계일 가능성이 큽니다. 전날 경기에서 타선은 단 1득점에 그치며 무기력했고 불펜은 5이닝 동안 10실점을 허용하며 전혀 힘을 보태지 못했습니다. 반면 한화는 류현진이 시즌 9승 도전에 나섭니다. 시즌 성적은 8승 7패 평균 자책점 3.40이며 직전 롯데전에서는 6이닝 무실점의 완벽투를 펼쳤습니다. 최근 3경기 연속 6이닝 2실점 이하로 안정적인 흐름을 이어가고 있고 구위와 체력 모두 회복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타선은 전날 기아 불펜을 완파하며 홈런 2개 포함 11득점을 기록했고 안치홍과 노시환의 장타력이 살아난 점이 눈에 띕니다.
불펜도 주축 자원들이 휴식을 취하며 안정적인 운영이 가능합니다. 종합적으로 보면 기아는 선발과 불펜 모두 불안정하고 타선까지 침체에 빠져 있습니다. 반면 한화는 선발과 타선 모두에서 뚜렷한 우위를 점하고 있습니다. 오늘 경기는 한화의 승리가 유력하며 다득점 양상으로 이어질 가능성이 높아 오버 접근도 충분히 고려할 만합니다. 토토피아에서는 9월 이벤트가 진행 중이며 주력픽 및 조합픽이 궁금하시다면 영상 하단 고정 댓글 확인 부탁드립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